Hi, 반갑습니다. 키자니아 투어의 제시카입니다. 오늘은 초등학교 여러분들을 위한 꿀팁입니다. 혹시 학교에서 조만간 키자니아로 현장학습을 오나요? 그렇다면 오늘의 이 영상 꼭 확인하시길 바랄게요. 이렇게 내부로 들어오시면 각 직업체험 시설마다 이렇게 생긴 키오스크를 보실 수 있어요. 줄서기 키오스크라고 얘기를 하는데, 직업체험을 하기 위해서는 정해진 시간에 그리고 정해진 인원이 입장을 해서 직업체험을 하는 시스템입니다. 이 줄서기 키오스크는 각 체험관 앞에 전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원하는 직업체험 시설 앞에 가서 이 줄서기 키오스크로 예약을 하셔야지만 직업체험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키자니아에 입장하셔서는 남들보다 신속하게 이 줄서기 예약을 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자, 여기 보시면 체험관 이름이 나와 있죠. 그리고 이 밑에는 우리 정원이 나와 있죠. 그런 다음에 언제 시작할 수 있는지 시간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현재까지 예약된 인원을 이쪽에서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예약은 무조건 내가 원하는 체험시설 앞에서만 예약이 가능하고, 취소는 아무 키오스크에서나 할 수 있으니 먼저 예약을 걸어두고 그런 다음에 돌아보다가 어, 나 이걸로 마음을 바꿀래 하면 어느 곳에서나 취소를 바로 누르고 다시 예약을 할 수 있으니까 어, 먼저 둘러보고 예약은 천천히 할까? 이러다가 하나도 못하고 집에 가는 수가 있어. 선 예약, 후 산책, 알겠지? 제가 또 이렇게 파크를 돌아다녀 보면 다섯 명, 여덟 명 이렇게 우르르르 다니면서 우리 다 같이 할 수 있는 거 찾자 막 이렇게 하면서 돌아다니는 친구가 있는데, 직업체험 정원이 한 대략 여섯 명 정도이기 때문에 많은 인원이 한꺼번에 다 같이 체험할 수 있는 시설을 찾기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나의 꿀팁은 최소 인원과 다니는 거 추천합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뭐 두 명 내지는 세 명 이렇게 다니다가 한 자리에 빈 자리가 보인다. 근데 이 체험 나 진짜 꼭 해보고 싶었다. 그렇다면 친구한테, 친구야 우리 이거 체험 끝나고 저 앞에서 중앙광장에서 우리 뭐 두 시까지 만나자 하고 친구 상관없이 원하는 직업 체험 하는 거 추천합니다. 아시겠죠? 지금까지 제가 드린 꿀팁은 키자니아에서 최대한 많은 직업 체험을 하는 꿀팁을 드렸는데, 사실 또 우리 친구들 뭐 그냥 직업 체험 별로 관심 없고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맛있는 거 먹고 그냥 시간 보내는 거를 원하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잖아, 그치? 스포츠 플렉스라는 공간이 있는데 이 공간에서는 인원에 상관없이 뭐 이십 명이든 삼십 명이든 그리고 정해진 시간 없이 랜덤 플레이 댄스를 즐길 수 있단 말이지. 맛있는 거 먹고 싶다 하면 중앙광장의 카페테리아, 비행기 앞에 멀티샵, 옆에 스낵센터, 여기서 다양한 간식들을 사 먹을 수 있으니까 꼭 현금이나 카드를 챙겨오길 바랄게. 이곳에서는 키조를 쓸 수 없다고.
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여러분에게 전달한 현장학습 꿀팁 도움이 됐나요? 자, 그럼 우리 다음 키드 때 또 만나요. 둘, 셋, see you.